정신 차려! 엔더 진주 20개, 머리, 옷, 무기, 인챈트, 엔더 가기. 오케이. 일진님 찾습니다. 오늘 하루 어땠나요? <laughs> 와라 일진. 선생님들의 복수 1,500원 감사합니다.
닥치지 못하겠느냐 이놈아!
아유, 씨, 깜짝이야. 씨.
나라가 무너져!
방금 본 거 같다고? 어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good! 잘 봤어요. 가자. 얘 공격 안 하네, 나를? 아닌가? 공격하는데? 오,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너무 불편해. 저 멀리 두 마리 있다. 해 뜨기 전에 빨리 간다. 그냥 어차피 한 대 때리면 나 공격하니까 그냥 이거 눈 깔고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어나! 오, 쥐 뭐야? 내가 죽인 거 아닌데? 팀킬 당하셨어. 아이고, 믿을 놈 없다더니 이걸 팀킬 당하시네, 이걸. 결국은 눈깔 안 나왔어. 자, 집에 가려는 모습. 못 가죠? 아, 칼이 좀 약한 느낌이다, 진짜. 어우. 12개. 충분하고 넘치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기준을, 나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줘야지. 평소에 쓰는 양을 말하면 안 되고. 제 기준으로 충분하다고요? 이거 뭐 엔더 갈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됐다고 얘기를 하니까 모험을 한번 떠나봅시다. 엔더의 눈을 만들어야겠죠? 전부 다 만들어야 되나? 2개 놔두자. 10개 정도 만들고 갑니다! 짠! 어디 갔어? 어? 없어졌는데? 어디 집 쪽으로 날아갔나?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잠깐만, 여기서 이쪽 방향이구나. 아주 멀리 가서 던지는 게 낫겠죠? 이 정도? 간다. 응? 형아는 누구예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한참 더 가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조금 가서 던지는 것 같습니다. 자, 던질게요, 이제. 이렇게. 더 가도 된다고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미안해, 미안해. 뭐야, <laughs> 잠깐만. 자, 던져도 된다 싶을 때 말해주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던질까요? 소라고동님께 여쭤보자고요. 지금 던져도 될까요? 던지래, 던지래. 자, 갑니다. 앞으로 더 가네요. 아! 아, 미친. 죽는 줄 알았네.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맨날 벌어지는 거야. 눈깔 어디 갔어? 여기 있냐? 야, 마침 이거 귀신같이 여기다가 눈깔 올려놓고, 씨. <laughs> 미친. 이쪽 방향 맞지? 한번 더 던져. 맞네, 오케이.
아! 야, 지도가 모자라! 뭐야? 뒤로 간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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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먹었어. 거의 인간 돌고래. 오, 오, 오. 오. <laughs> 물개가 된 기분인데, 이거 미친. <laughs> 엉엉. 달지도 않는데 왜 그러냐고요? 달아요, 이게. 이렇게, 보셨죠? 말하자마자. 진짜. 왜 굳이 이거를 굳이 보여줄 필요 없었잖아! 굳이 이거를. <laughs> 뭐지? 뭔 소리야? 벽 속에 뭐가, 뭐야? 뭐야? 미친. 아씨. 에임 연습이야? 극혐이네. 야, 미안하다, 야. 어우씨. 아우씨. 어우, 자꾸 나오는 거야, 이씨. 아! 아! 다이아 뭐야? 어이씨. 아, 씨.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거? 미치겠네, 진짜! 어우, 손가락 아파. 아우. 여기다가 눈 박는 거지? 12개 필요하다는 거잖아, 그지? 맞지? 내 말 맞지? 내가 이해한 거 맞지, 그지? <laughs> 내가 20개 준비한다고 했지? 어? 이거 나의 운을 너무 쉽게 본 거 아니냐고. 내가 괜히 20개 얘기하는 거야. 보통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야. 난 항상 2배를 준비한다고. 아, 카오.
오늘은 1시 방종해봐요.
알겠어요. <laughs> 뭐야. 놀리는 것 같아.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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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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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최고의 커피가 뭐냐고요? 라이트모카.
마크는 없어서 용 어찌 잡는지 모르지만 오늘 안에 용 잡으면 치킨이요. 서 미션 걸어봐요.
아이고.
히읗. 전 라모님 깨실 거 같아서 미리 충전도 완료.
아이고, 예. 미래 예측 부금. <laughs> 아, 나 미션 성공 노래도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이거. <laughs> 너무 슬퍼지는데? 됐어. 얘들아, 아빠 갔다 올게. 잘 있어. 시뮬레이션 하면서 가자. 드래곤이 하늘을 날고 있어. 활 쏴야겠지? 땅에 내려오면 칼로 때려. 갑자기 하늘로 나를 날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바닥으로 진주 던져. 하늘에서 그냥 떨어지는 게 나아요? 아니면 진주 던지는 게 나아요? 진주 던지는 게 낫지 않을까? 물 뿌리는 게 좋다고요? 그럼 내가 안 된다니까. <laughs> 알아서 해볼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하는 거는 이제 하늘에서 추락해. 추락하는데 거기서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니야. 딱 바닥에 딱 닿기 직전에 이제 이렇게. 그죠? 이거죠. 그런 고급 컨트롤을.
우와! 이거? 이거지. 된 거죠. 저 이렇게 되면 사는 거지. 나 할 수 있겠는데? 되겠는데 이거? 너무 자신만만하지 말자. 재수 없어서 죽는다. 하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이러다가 이제 활 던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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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뭘 던지긴 던졌잖아. 이런 머슥머슥. 도착했다.
엔더드래곤 힐해주는 장치가 위에 있어서 블럭을 물을 아래로 설치해놓으면 아래로 왔다갔다 하기 좋아요.
미친. 아, 오버하지마, 오버하지마, 진짜. 웃길라 그러지마. 갑니다, 이제. 아, 마지막까지 개그 뭐야, 이거. 꼈어. <laughs> 자, 출발합니다. 마지막 엔더 드래곤. 아하, 왜 그러니? 오픈! 와. 야, 화이팅! 뭔 소리야, 뒤에. 갑니다. 뭐야. 기분 나쁘게 활 맞으면서 들어왔어. <laughs> 씨. 우와, 뭐야! 시작된 거야? 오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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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깐만 기다려봐! 아, 미친. 와, 미치겠다! 제발. 제발. 나이스. 아, 이렇게? 눈 깔아, 눈 깔아, 눈 깔아. 눈 깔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빵 사올게요. 죄송합니다. 나이스. 어이, <laughs> 바로 앞에 계셨네? 너무 탑들이 높이 있다. 아, 미친 높아, 진짜, 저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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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아, 없는데, 여기? 없는걸? 아, 내려가. 안 돼! 아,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거 마우스 미끄러지겠어. 어디야? 저긴가? 아, 미친. 아, 너무하잖아, 이 새끼. <laughs> 야! 아, 무슨 엑스맨이랑 싸우는 것 같아. 개치사해, 진짜. 물 좀 제발 깔아달라고? 기다려봐, 지금. 정신없네, 지금. <laughs> 가만있어, 지금. 머리 안 돌아가니까. <laughs> 가만있어봐. 아우, 심장 쫄려 미치겠네. 아, 됐다. 다 푸신 건가? 넌 죽었다. 야! 안 받았다. 아유, 근데 이거 몸빵 왜 이렇게 세냐, 이거?
개 답답하네. 와, 미치겠네. 아, <laughs> 미치겠네. 아! 아! <laughs> 제발 맞아. 제발 맞으라고! 좀만 더. 가자! 요정님이 보고 있어! <laughs> 요정님이 보고 있어! 가자! 야! 어휴. 아이씨, 안 맞아, 미친. 아유! 아유! 우와! 이거? 이거지. 된 거죠. 저 이렇게 되면 사는 거지. 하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어떻게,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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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오! 우후! 우후! 좋아! 아, 그대로 엔딩 볼 뻔했네. 진짜. 배드 엔딩 볼 뻔했어. 이런 쓰레기 같은 놈. 아, 배드 엔딩 볼 뻔했네. 식은땀. 아, 씨. 아, 까비. 막타였는데. 죽어라! 내가 와! 와, 겁나 안 맞아, 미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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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이제. 미치겠네. 잠깐, 손 좀 닦고. 아, 목 쉬었어, 목 쉬었어. 너무 소리 잘 쳤어. 오, 너무 힘들었어. 아이고, 죽겠네, 진짜. 아유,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 이거. 감사합니다.
다시 입 다물고 있을게요. 하, 내 승률 여기서 다 까먹었네. 하.
이제 뭐 해야 돼, 이제? 날개 먹으러 가자고? 알 챙기라고? 이거? 뭐야? 이놈 봐라, 이거. 어? 안 먹어, 그냥. 아, 인식했다. 뭐 없어, 임마, 이제. 들이대. 용도 죽었는데 지금, 어딜 지금, 언제까지 일진행세할 거야? 저기 꼭 가야 돼요, 근데?
형아는 누구예요?
저기 가야지 날개 먹는 거지? 간다. 여기로 이동한 다음에 죽을 뻔했는데? 또 왜 저래? 엘리베이터 탈 거야. 여기서 뭐 어떻게 잡을 건데? 눈 깔아요, 눈 깔아요. 항상. 찐따, 찐따, 찐따. 여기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왜 나까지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하게 되지, 게임을? <laughs> 내가 잘못한 거 나 모니터 똑바로 봐도 되는데.
삼촌 그거 알아. 나도 모르게 나도 눈 깔고 있었어.
<laughs> 이전에 라모님 월드 날개 있는 집 찾을 때 크리에이티브로 4시간을 뭐야 있다. 말하는 순간 갑자기 <laughs> 집 발견. 오, 근데 배가 있어야 된다고 들은 것 같은데 지금 배가 안 보이는 것 같죠?
솔직히 엔더시 집.
없네. 없어. 뭐 있다. 집이다. 또 찾았어. 대박. 두 번 연속. 하지만 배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예, 아, 이게, 예, 날개 찾기 또 치킨 미션 걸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야생에서 도전해 볼 테니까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예. 오, 집이다, 집이다. 이헤, 급이 환영! 죽어서 올 줄 알았는데 살아서 돌아왔다고? 안녕. 살아 돌아왔어. 안녕, 얘들아. 안녕. 집 잘 지키고 있었니? <laughs> 아, 오랜만에 밥이나 줘야겠다. 이리와, 토마호크! 토마호크! <laughs> 잘 있었냐고? 어? 아, 잠깐만. 아이, 뭐야, 이거. 부셔버려, 이거. 다 깨버렸잖아. 다 잡아버렸잖아. 의미 없잖아. 용 잡고 왔어, 이제. 세계의 평화는 지켜졌다. 관심 없어? 알겠어.